누가 뭐라 그랬죠? 그 노르테유 익스프레스가 드리프트엔 없어서 못 깰 것이다 이런 말 하셨잖아요. 그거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작을 경험한 분들의 기준이에요. 어? 엘투라고요? 아, 나 진짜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제가 그냥 여기서 인증을 해드려요. 여러분들, 제가 오랫동안 카트를 안 해도 라이센스? 아, 얘 이름 뭐지? 얘 옆에 이 여자 이름이? 어, 저 친구 이름이 크리스였나? 아, 크리스. 아, 내가 원래 이쁜 여자애들 아니면 기억을 못해. 내가 그래서 카트라이더에서 디즈니만 기억하잖아. 어, 여러분들 엘투는 뭐 <laughs> 참. 아, 뭐, 예, 엘투는 뭐, 예, 아, 뭐, 요 정도? 엘원으로 바로 가보자고요? 뭐, 엘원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말해보세요, 엘원. 마인블? 아, 근데 마인블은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 자, 도전. 자, 이 로드마니. 이 많은 유저들을 울리고 울렸던, 어, 아주 개그튼 난이도죠, 이게. 잠깐만요. 네, 괜찮아요. 흔들리지 않고, 오케이, 좋아요. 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야! 야, 쟤 왜 이렇게 잘해줬냐, 로드마니? 원래 그런 말이 있죠. 남자는 삼세판.
가자.
야, 로드마니가 좀 잘한다. 야, 로드마니 왜 이렇게 잘하냐? 아흠, 에. 와, 근데 감을 잡았어, 내가. 봐봐요. 오! 아, 좋아요! 하하! 어, 안 돼! 어릴 때 오락실 가면, 도, 아, 동, 아, 내가 아저씨 같다고? 아, 근데 로드마니가 좀 해, 얘가.
자, 일 랩 제가 먼저 앞섰으니까 여기서 끄면 안 될까요? 어, 여기서 끄고 싶은데? 안 되나? 오케이. 아, 내가 로드반이를 하면서 집중을 하네. 아, 아니 깨지. 어, 잠깐만, 큰일 났다. 무섭다. 와! 가자, 익시대! 하, 깼다. 아, 뭐 요 정도. 연카로 마임은 안 되지. 옛날에는 안 되는데. 자, 이제 뭐 노익하면 됩니까? 마임블을 하라고요? 아, 프로는 안 돼요, 제가 볼 땐. 아, 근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려요. 그냥 그냥 맛보기로 딱 직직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맞아. 그 개인전 몇 초예요, 혹시? 어, 이 분 십일 초라고? 이 분 십일 초에다가 개인전 부스터? 오케이. 괜찮아요. 와우, 예! 오케이. 좋아! 자, 이제 여러분들은 당황하실 거예요. 왜냐? 여기 한상현 드리프트가 달라졌거든. 그렇지! 돌아왔어, 한상현! 뭐야, 근데 기록이 왜 더 느려? 야, 기록이 왜 육 점 육? 야, 뭐야, 뭐야, 왜 육 점 육이야? 아, 내 이름은 틀렸다고? 괜찮아. 봐봐.
나이스! 깼어! 아! 마인블이야, 마인블. 아, 했잖아, 했잖아. 자, 이제 인증 끝. 가자. 그 노르테유 익스프레스가 드리프트엔 없어서 못 깰 것이다 이런 말 하셨잖아요. 그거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작을 경험한 분들의 기준이에요. 어? 아, 어디 그 어? 신작을 경험하고 오셔가지고 진짜. 아, 라인부터 봐봐. 벌써부터 깰 것 같잖아. 야, 아니, 아, 이거 이 맵은 아무리 안 해도 그동안에 달렸던 이제요? 그런 숙련도라고 해야 되나? 완벽하기 때문에. 어, 잠만. 어, 좀 많이 빡센데? 오케이, 천천히. 자, 남자는 뭐다? 투구다. 아! 아, 스고이! 와, 이게 일 점 오 분입니까? 아, 그놈의 억까. 미치겠다, 미치겠어. 오늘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원작하는 분들 아주 신나가지고 그냥, 어? 오, 어디, 어디 그냥, 어? 어이구, 한국 같이 있었을 때는, 어? 나랑 동시 실, 시작 해버리면요? 미니맵에서 없어진 놈들 저거. 아유, 진짜 미치겠다. 어, 근데 깨겠는데, 이거? 어, 야, 순보가 왜 안 나가? 아, 근데 이거는 깼다. 아, 근데 이건 쉽다. 아, 진짜 프로 깨는 거 보여줘? 아, 참. 뭐, 프로 라이센스야. 가면 됩니다. 요렇게 꺾고, 꺾고, 여기서 살짝 꺾고. 자, 꺾어요.
좋아. 지금 라인이 벌써부터 완벽해요. 좋아! 아! 괜찮아요. 육 이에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베타가 오십칠 초가 나와야 한다고? 아, 뭐 이래도 한 베타 어, 한 오십팔 분은 나오겠네. 어, 좋아! 이거야! 베타 일 분 일 초? 네, 포기요.